민주당 누가 할 수 있겠습니까? 기호 일 번 이재명 후보의 연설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호를 하니까 좀 힘이 나네요. 아, 존경하는 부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당원, 대의원, 동지 여러분, 우리 이기고 싶지 않습니까? 우리 이기는 민주당 만들 준비 됐습니까? 됐나? 됐나? 죄송합니다. 반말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정당은 정권 획득을 목표로 하는 조직입니다. 정치 권력을 획득해서 국민의 더 나은 삶을 만들고 국가의 미래에 희망을 만들어가는 것, 그게 바로 정당이 하는 일입니다. 그래서 정당은 이겨야 합니다. 그런데 이기는 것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일 인 일 표의 국민 주권 국가에서 이기는 방법은 우리 국민들의 사랑을 받는 길입니다. 우리 국민들이 정치인들이 하는 약속을 믿고 정치 집단에게 기대를 하고, 저 사람들, 저 정치 집단은 우리의 더 나은 삶을 만들어 주실 것이라고 믿어질 때 바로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기는 민주당을 만드는 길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 국민들께서 기대하는 바를 제대로 파악하고 국민 속에서 낮은 자세로 국민을 섬기고 주권자의 목소리를 하늘처럼 여기면서 헛된 약속이 아니라 꼭 지킬 수 있는 약속만 하는 것, 그리고 한 약속을 반드시 지켜서 성과와 실적으로 유능함을 증명하는 것, 그게 바로 이기는 민주당, 유능한 민주당을 만드는 것 아닙니까, 여러분? 여러분, 자신 있게 연호하십시오. 이기는 민주당을 만들 유능하고 강력한 리더십을 가진 민주당 당대표 후보 누구입니까?
부산의 대의원 당원 동지 여러분, 어려운 곳에서 당을 지키고 당의 승리를 위해서 헌신해온 여러분, 진심으로 존경하고 감사드립니다. 부산에서 승리했을 때 우리 민주당은 전국에서 승리했습니다. 노무현, 문재인 두 분 대통령의 정치적 고향인 부산에서 승리해야 우리 민주당이 바로 전국 정당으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차기 총선과 대선에서 반드시 승리할 수 있도록 민주당의 전국 정당화 약속한 대로 반드시 만들어내겠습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지금 민생이 위기이고 이 민생의 원인인 정치가 바로 위기입니다. 이 위기 극복을 우리가 해내야 합니다. 저들은 과거로 퇴행하고 역주행하고 있습니다. 양극화의 원인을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양극화의 원인인 불평등 격차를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멀쩡한 삼천억 이상의 법인소득세를 왜 깎아줍니까? 돈 없다고 국유자산을 왜 팔아치웁니까? 돈 없다고 서민들에게 지원하는 지역화폐 예산, 일자리 예산 왜 감축하는 것입니까? 코로나가 걸리면 이제 정부가 책임지지 못하니까 각자 도생해라. 이게 정부가 취할 태도입니까, 여러분? 바로 이러한 무능하고 무책임한 그리고 무대책한 정권에 우리가 맞서 싸워야 하고 그들이 약속했던 것들을 우리가 함께 지킬 수 있도록 협력하고 잘못된 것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맞서 싸우는 유능한 그러나 강력한 그러나 또 합리적인 정당을 우리가 만들어야 합니다. 저 이재명이 유능한 강력한 합리적인 정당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많은 분들이 걱정하십니다. 이재명 후보 혹시 당대표 되면 자기 마음대로 하지 않을까? 강력한 추진력을 핑계대서 반대하는데도 마구 밀어붙이지 않을까 걱정하십니다. 여러분, 성남시, 경기도 우리 주민들이 왜 저를 지지하겠습니까? 무력으로 밀어붙인다고 지지합니까, 여러분? 합리적으로 설득해서 강제 철거가 아니라 압도적 다수가 다 자진 철거하게 한 계곡 정비, 그분들이 스스로 만족하고 있습니다.
대선 가도의 무덤이라 불리던 경기도정 전국 최고로 만들어서 실력을 보여주었는데 이게 그냥 밀어붙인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유능한 인재면 네 편, 내 편 가리지 않고 쓰고 똑같은 능력을 가지면 우리 편을 써야 되겠지만 실력 있는 사람들을 저 멀리서 불러써야 성과가 나고, 그래야 우리의 지평이 넓어지고, 그래야 우리가, 우리의 지지가 확대되는 것 아닙니까? 바로 그걸 제가 해냈던 것입니다, 여러분. 부산의 대의원, 당원, 동지 여러분, 노무현 대통령 때부터 해왔던 균형발전은 이제 시혜나 배려가 아니라 국가가 생존하기 위한 불가피한 생존 전략이 됐습니다. 반드시 균형발전 전략 이어서 김경수 지사가 추진했고 부산시, 울산시가 동의했던 부울경 메가시티 확실하게 중단되지 않도록 추진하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정치는 국민에게 약속을 하고 권력을 위임받는 것입니다. 약속은 수없이 하고 지키지 않는 게 태반입니다. 약속을 지켜온 사람, 그 약속을 반드시 실적과 성과로 유능함을 증명해서 국민의 신뢰를 받은 사람, 저 이재명입니다. 저 이재명에게 당권이 아니라 당을 위해 일할 기회를 주십시오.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이기는
네, 감사합니다. 기호 일 번 이재명 후보의 연설이었습니다.